그것은 왜냐하면 제가 시간을 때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 너무 솔직했나요? 아, 여러분 도와주세요. 자유멘트 시간이에요. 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질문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계세요? 네? 햄릿 대사요? 그것은 할 수 없어요. 그것은 아직 공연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했는데 갑자기 그 대사가 사라지면 많은 분들이 실망하실 거기 때문에 네, 저는 확실한 것만 하는 주의라 그래도 기대를 해주시면 제가 잘 할게요. 파이팅! 자, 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 고데니 이야기요? 아, 고데니는 간식을 굉장히 좋아해요. 고데니는 매일매일 저와 함께 산책을 하고요. 고데니는 집에서 배변을 보지 않아요. 너무 솔직한 얘기인가요? 여기 많은 견주님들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저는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강아지들은 인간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니까요. 네, 강아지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져다 주신다면 그것 또한 저에게 주시는 관심과 사랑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강아지를 참 좋아했어요. 아마 싱어가 아니었으면 애견 breeder가 돼 있을지도 몰라요. 네. 많은 견주님들을 재밌게 해드리면서 강아지를 훈련시켰을 텐데, 그죠? 재밌으세요? 자, 뭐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왜 시간을 때우고 계시냐고요? 아, 왜냐하면 이제 다른 분들이 옷을 갈아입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목이 메이죠. 자, 어쨌든 여러분 다음으로는 잠깐 영상을 보고 갈 건데요. 저희가 사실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많이 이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우리가 정말로 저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영화를 보러 가더라도 한 이만 원, 만 원 내고 영화 극장에 가서 재미없는 영화를 보게 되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영화 보는 돈보다 어떻게 보면 공연을 보는 것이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이게 쉬운 일도 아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신 사랑과 이런 것에 우리가 보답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양한 시도와 다양한 모습으로 관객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회의를 한 끝에 다행히도 저분들께서 굉장히 안에 감춰둔 게 많은 분들이세요. 그래서 저희가 또, 또 다른 재미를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가 어떤 걸 준비하고 어떤 식으로 연습을 진행했는지 저희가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영상 함께 시청하시고 저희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